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36장 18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וכל כלי בית האלוהים הגדולים והקטנים ואוצרות בית אדוני 쭉 나가죠. 예, 그래서 וכל 모든 כלי כלי는 물건들이죠. 물건들, 그릇들, 물건들. 그래서 보시면 주로 뭐 대접, 뭐 그릇들 이렇게 또 되고요. 또 무기들도 되거든요. Weapon, 무기, 도구, 그리고 갑옷도 있어요. 갑옷. 그래서 이것저것 다 예, כלי 모든 물건들, בית האלוהים 주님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가져갔단 말이죠. 그 물건은 그릇도 있고 뭐 불삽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등잔도 있고 모든 뭐 무기, 금방패, 은방패 뭐 남은 것들이 있겠죠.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 그리고 הגדולים 큰 것들 그리고 והקטנים 작은 것들. 예, גדול은 크다라는 뜻이죠. גדול. 그리고 קטן, קטן은 작다, small young, unimportant 작은 것들. 그리고 ואוצרות, אוצרות는 אוצר는 보물이죠. Store. 그리고 보물도 되고요. Store 이제 쌓아놓은 것들. 그래서 אוצרות 보물들, בית אדוני 주님의 보물들, 집에서 있는 성전에 있는 בית אדוני 주님의 성전의 그 אוצרות 보물들. 그리고 ואוצרות המלך 왕의 보물들, 그리고 ושריו 그리고 지도자 또는 왕자들, 예, 신하들의 보물들. 예. שר는 뭐 그냥 뭐 여러 신하들을 말하면 되죠. 신하들 그리고 관리들, 그 다음에 왕자들. 예. 그래서 שריו 왕의 지도자들 그리고 הכל 그리고 모든 것을 הביא 바벨 바벨론으로 그가 가져갔다. 예. 바벨이 הבא했다. הביא 예. הבי가 아니라 הביא 가져갔습니다. בו는 오다 가다인데 히필형이니까 가져갔다. 그가 가져갔다 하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이제 완전히 바벨론에게 망했잖아요. 그래서 모든 그 사람들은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모든 물건들, 귀한 물건들도 바벨론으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וישרפו את בית האלוהים, בית האלוהים 하나님의 집이 그들이 불을 태웠다. שרף는 불태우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ישרפו 해서 우가 붙었고 해서 이제 그들이 불질렀다. את בית האלוהים 바벨론에서 이제 주님의 성전을 불질렀고요. 그리고 וינתצו את חומת ירושלים, 예루살렘의 חומת, חומת는 חומה, חומה는 벽이죠. 성벽. 성벽을 וינתצו, 예. נתצ는 broke down, pull down, 예, 무너뜨렸습니다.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그리고 וכל ארמנותיה, 예. ארמון은 이제 궁전이죠. 궁전, 예, 궁전, 성전, citadel, citadel이라 했잖아요. 그렇죠. 모든 예, 궁궐, 예, 궁궐들. ארמנותיה, 예. 예, 그래서 궁궐들을 שרפו, שרפו 그들이 불질렀습니다. באש 불로서 태워버렸습니다. 예. 그리고요, וכל 모든 כלי 모든 물건들, 예. מחמדיה, 마데하, 예. מחמד는 이제 귀한, desire, desirable thing, 뭐 보물의 뭐 이런 뜻이겠죠. 귀한 것들, 바람직한, 탐나는 뭐 이런 뜻이네요. 그죠? מחמדיה, 예. 의 모든 כלי들을 להשחית, השית는 שחת, שחת는 go to ruin이라고 했네요. 그쵸? 그래서 destroy, 무너뜨리다. 그래서 히필형 부정사형이니까 להשחית, 부서지게 하였습니다. 이런 뜻이죠. 예. 투마가 있고 그래서 19절은 이제 무너뜨리고요. 그리고 이제 ויגל, ויגל은 그가 데려갔습니다. 예. גלה는 uncover, remove, 옮기다라는 뜻이네요. 그렇죠? 드러내다, 그리고 포로로 잡아가다, 예. 데려갔다 이런 뜻이네요. 그래서 יגל, ויגל 데려갔습니다. שארית, שארית는 rest 남은 자, residue, remnant 남은 자죠. remainder 남은 자들을 이제 살아남은 자, who escaped라고 했네요. 그래서 השארית를 얘기를 했습니다. 데려갔습니다. מן החרב, מן החרב. חרב는 칼이죠. 칼에서 칼로부터 שארית한 사람들, 남은 자들, 예, 살아남은 자들을 אל 어디로 데려갔냐면은 바벨로 데려갔습니다. ויחיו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되도록 했습니다. 예. היה는 become도 되고 brought out, come to pass죠. 그래서 이것은 became 되었습니다. 그래서 יחיו 그들이 되었습니다. לו 그에게, 그리고 ולבניו 그의 아들들에게, 그리고 ולעבדים לעבדים 종이 되었습니다. 종으로 되었습니다. עד מלוך מלכות פרס. פרס는 페르시아 왕국을 מלכות פרס, 페르시아 왕국의 통치까지 servant, 노예가 되었습니다. עבד가 되었습니다. עבד의 복수형이 עבדים, עבדים이 되었습니다. 예, 이 자들이 이제 바벨론에서 바벨론의 왕과 왕의 그 신하들의 왕의 아들들의 그 노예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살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그 성전도 불로 질러서 완전히 불타도록 해버리고 궁궐도 불살하고 그 안에 값진 물건들도 다 부숴버리고 가져갔다라고 되었습니다.
למלאות דבר אדוני 주님의 말씀을, 예, דבר אדוני는 주님의 말씀이죠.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도록, 예, מלא는 fulfill이죠. fulfill 채우다, 채우다인데 למלאות는 이제 성취하게끔 하도록, 예, 무엇을 בפי, בפי는 입술을 통하여, ירמיהו 예레미야의 입으로 나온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여라고 했죠. 예, עד까지죠. עד까지 לצאת הארץ את שבתותיה שבתותיה. 예. 이것은 이제 עד까지. רצה는 즐기다, accept하다, favorably 하다, 받아들이다, 예, 그런 뜻이죠. 그래서 땅을 즐거워하도록, 땅을 받아들이도록, 그죠. 땅이 여기서는 이제 안식일을 안식년을 이제 예, 원래 그 땅을 쉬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땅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이제 그 항상 안식년마다 그 경작하지 말고 쉬도록 했는데 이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쉬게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즐기도록 땅이 예, 3인칭 여성 단수죠. 그래서 땅이 즐기도록, 땅이 받아들이도록 이렇게 했죠. 땅이 받아들일 때까지 את 무엇을 שבתותיה 예, 그녀의 그 땅에 안식을 땅이 즐길 때까지, 받아들일 때까지, 충분히 쉴 때까지. כל ימי 모든 날들 השנה שבת שבתה שבתה는 샤바트가 안식을 지키다라는 동사죠. שבת 쉬다, rest, desist, cease. 예. 그래서 그 땅이 3인칭 단수, 예, 여성 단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어가 땅이죠.
땅이 쉬도록 쉬었습니다. 하샴 샤마, 샤마는 샤메, 샤멤은 desolate, 황폐함이죠. 황폐함, 황폐하게, 호팔형이니까 사역의 사역이죠. 사역 강의죠. 예, 그러니까 강조의 사역하게 했다. 땅을 황폐하게 했다. 샤멤은 desolate, astonished, desolate, 그냥 경작하지 않고 내버려 둔다는 뜻이겠죠. 예, desolate, 그냥 땅에 농사를 아무것도 짓지 않고 땅에 아무것도 작업을 할 수 없도록 했죠. 하나님께서 이 그 바벨론으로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 그 땅을 완전히 비우도록 하셨네요. 그곳에 누가 와서 농사도 못 짓게끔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과 유다 땅을 황폐하도록 샤멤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샤바트 하도록 하셨네요. 그렇죠? 그래서 למלאות מלאות שבעים שנה, שבעים은 70이죠. 70년에 שנה는 해죠. 70년을 불필하도록 말레하도록 했죠. 그래서 למלאות שבעים שנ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든지 그 땅을 그동안 쉬지도 않고 백성들이 땅을 경작해서 먹고 살려고 노력하고 그 땅을 경작해서 그 나온 소산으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났었는데, 그래서 그 백성들을 다 바벨론으로 다 그냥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고 그 땅을 쉬게 하셨네요. 그렇죠? 그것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70년이라는 세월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 70년 참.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ובשנת 그리고 해에 אחת לכורש מלך פרס, 페르시아 바사의, 우리나라는 바사라고 번역했잖아요. 그렇죠? 바사. 이게 바사가 보면 파라스죠. 파라스. 그래서 바사라고 했는데 페르시아죠. 그래서 파라스의 멜레크인 고레시 첫 번째 해에 לכלות דבר אדוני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도록 하기 위하여. 예, 전치사 ל 플러스 라메드 플러스 הלות, הלות는 כלה, כלה는 complete, 완성하다, 마치다, finish하다. 예. 하나님께서 예언으로 주셨던 그 말씀은 반드시 땅에 떨어지지 않고 성취하도록 하시죠. 그래서 לכלות דבר אדוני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도록 בפי ירמיהו 예, 예레미야의 입으로 나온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도록 하기 위하여라고 했죠. 방금 좀 전에 예레미야의 말씀을 성취하도록이라는 그런 말이 나왔었죠. 21절에 보면은 예레미야의 말을 통해서 דבר אדוני בפי ירמיהו라고 했죠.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22절에 또다시 예레미야의 말이 입을 통해서 나온 그 말씀이 성취하도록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בפי 예레미야후에 그 דבר אדוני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לכלות 성취되도록 하기 위해서 העיר אדוני 주님께서 עור 하셨습니다. עור는 rose, awake 깨우셨다, 일으키셨다. 예, 그래서 이것은 히필형으로 העיר에서 격동했다. 예, 격동 마음을 움직이셨다. את רוח כורש מלך פרס מלך 페르시아 왕인 코레시의 그 루아흐 영을 주님께서 격동하셨다. עור 하셨습니다. 그래서 ויעבר는 עבר, עבר는 pass over 지나가다라는 말이죠. Pass over 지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조서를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이런 거죠. 그래서 ויעבר קול, קול은 목소리인데요. 여기선 sound voice인데 여기선 조서죠. 명령이죠. 명령을 יעבר 하였습니다. יעבר בכל 어디에 모든 מלכותו 그의 왕국에 예, מלכות는 왕국이죠. 왕국인데 מלכותו는 그의 왕국이죠. 그래서 그 모든 그의 왕국의 קול을 עבר 하게 했습니다. עבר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וגם ומכתב לאמור 그래서 gam은 또한이죠. 말을 했고 그리고 מכתב, מכתב가 있었습니다. מכתב는 writing, 예, 조서겠죠. 조서가 לאמור 말을 하기를 어떻게 써졌냐면요. 23절에 כה אמר כורש מלך פרס 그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כה אמר, 예. Thus, כה는 thus here죠. כה אמר כורש מלך פרס כל 모든 ממלכות 모든 왕국들 הארץ 땅의 왕국은 נתן לי אדוני אלוהי השמים 하늘의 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땅을 왕국을 주셨다고 했죠. 즉 주 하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땅의 모든 나라를, 이 땅의 모든 나라를, מלכות는 뭐 왕 땅의 나라들을 내게 다스리게 하셨다. 예, 주셨다. 예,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והוא 그가 그런데 그가 פקד פקד는 명령하였다. עלי 나에게 לבנות לו 그를 위하여 건축하도록 בנה 하도록, 예, בנה 하도록 나에게 명령했다. בית בירושלים 예루살렘의 집을 만들도록 אשר ביהודה 그것은 유다에 있던 것을 다시 בנות 하도록 건축하도록 했다. 예. 예, 그래서 유다의 집을 지으라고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מי מכם מכם מכם은 그들 가운데에 누구든지 מכל 모든 עמו אדוני 하나님의 백성 אדוני אלוהיו 그의 하나님 그 하나님 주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다 עמו 그와 함께 ויעל 올라갈 것이다. 예. עלה의 주시부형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청유형 예, 올라가리라 라고 했습니다. Let him go up, 예, let him go up, 예, 예, 올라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하가 오늘 끝났는데요.
고레스 왕, 사이러스 왕이죠. 고레스 왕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다시 בית אדוני, 베이트를 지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성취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했던 그 모든 예언들이 성취되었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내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며 또 이 나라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